촬영을 마쳤습니다. 이번 시간 꽃나래다육이 쇼핑을 할 건데 진짜 어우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뭘 해야 될지 진짜로. 자, 바구니를 챙기겠습니다. 바구니. 자, 바구니를 챙기고 밖에 제가 사고 싶은 다육이가 뭐가 있냐면, 자, 예쁜 아가들이 뭐 지천으로 널렸지만은 까망 다육이 제가 보러 가요. 어떤 까망 다육이냐면 세상 시꺼먼 다육이가 있거든요. 완전 세상 시검시검합니다. 와, 페리도트, 저 페리도트 품어 같죠? 색감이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, 자, 먼노는 사랑. 제 블랙버드를 사려고 해요. 얘가 가격은 2만원이거든요. 제가 소개는 요번 시간에, 지난 시간에 안 해드렸는데, 제가 블랙버드 하나를 지금 키우려고 합니다. 얼마나 새까매지는지 한번. 이런 까방 다육이를 가지고 교배를 했을 거라서 제가 지금 요거를, 자, 아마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은 야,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. 저는 요 새까만 거, 시꺼먼 녀석 블랙버드 가격은 2만원. 저거 요거 도전합니다. 아, 예쁘다. 립스틱 난 좋더라. 10,000원인데 난 립스틱이 좋더라. 진짜 너무 예쁘네. 아, 정말 예쁘다. 이거 베란다 걸이대에다 갖다 놓고 싶다. 예, 립스틱. 너무 예쁘다. 이런 거 보면은 이렇다니까요. 너무 예쁘죠? 진짜. 색감 보세요. 와, 이쁘다. 진짜 완전 완전 힐링된다. 이거 하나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캔디케인 금도 있어? 캔디케인 금 아까 소개할 때 못 봤는데. 뭐 캔디케인 금 4,000원에 입고가 됐네. <gasps> 여러분, 캔디케인 금은 4,000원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 제가 판매 영상에서 이거 다음 주에 올려드릴 건데 혹시 판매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시면 돼요. 요거 캔디케인 금 소품이에요. 4,000원. <gasps> 오, 미니벨 금이 너무 예뻐졌다. 사장님이 아, 하도 그래갖고 밖에다 내놨더니 저렇게 이뻐졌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아, 세상에. 진짜 이 립스틱은 계획도 없던 애가 지금 따라오고 있네. 너 어떡하려고 그러니. 자, 그리고 러브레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키워놓은 애기가 있어요. 러브레터. 그래도 이런 군생은 들어온 적이 없기 때문에 러브레터. 저기도 엣지라인도 있죠? 엣지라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 보면은 어때요? 요거. 먼노가 군생이, 먼노 군생이 있으면서 지금 또 이렇게 보고 있죠? 예쁘죠? 얼굴이 막 3개, 4개 이렇게 있어요. 요 먼노 군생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많이 주문해 주셨는데 수량 부족해서 구매 못 하신 분들은 다시 주문하셔도 돼요. 사장님께서 재입고 하셨네요. 처음에는 저한테 진짜 수량 부족하다고 하셨었거든요. 근데 와, 능력자예요. 또 이렇게 입고가 됐어요. 요런 애기들은 이제 큰 애기에다가 하나가 붙은 애기들도 있고, 이제 애기, 아예 좀 작게 조금 보글보글하게 올라와 있는 애기들도 있어요. 이렇게 내가 아까 되게 많은 걸 봤는데 얼굴밥이 되게 많은 애기를. 요거였나? <laughs> 4개? 아니면 요거였나? 어떤 건지 헷갈립니다. 되게 되게 많은 애기를 봤는데, 아이고야, 이러면은 이제 제끼야 못 되는 거죠. 예쁘다. 큰 화분에 앉혀가지고 여러분들 키워주셔야 돼요. 요런 애기들은 가치가 진짜 그렇게. 아, 요거다, 요거다. 좀 작아도 저는 많은 애기, 저는 이제 현장에서 골라서 구매를 하는 거니까 저렇게. 그리고 까망다육이도 있고. 그리고 오늘은 요렇게 지금 요 블랙버드가 되게 의외죠. 블랙버드가 외형상 막 매력이 <laughs> 철철 흘러 넘치는 그런 얼굴은 아닌데, 제가 요거 왜 선택했냐면 이런 아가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하는 그런 흑장미 교배종들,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요 애기를 키워보고 싶은 거예요. 이유도 많다. 그쵸? <laughs> 이유도 핑계도 다양하죠. 이 실로니카도 예쁜 아가 진짜 많아요. 실로니카. 그리고 이름표가 없어. 아, 제이드스타는 제가 지금 금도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요번에 꽃나래 다육에 <laughs> 들어온 제이드스타가 이상해. 6,000원밖에 안 하는데, 아, 뭔가 이상해. 얘가 금빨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, 제 눈만 그렇게 보이는지 아니면 여러분도 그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제이드스타 6,000원이거든요. 아, 요거는 진짜 사야 돼. 안 사면 손해일 것 같은. 잘생겼어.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어, 제이드스타는. 엑시타조도 대박이죠. 엑시타조는 진짜 제가 진짜 온 전 세계적으로 자랑하고 싶은 게 엑시타조예요. 우리나라 엑시타조가 이렇게 잘생겼어요. 이거 진짜 우리나라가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다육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진짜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막 자랑하고 싶어요. 야, 이거 우리가 만든 건데 너네들 이거 우리나라에 와서 좀 사가, 막 이렇게. 아, 예쁘다. 엑시타조. 진짜 반짝반짝 빛나죠. 엑시타조는 7,000원. 아, 예쁘다. 그래. 저 국위선양. 자, 유튜브에서 막 자랑하기. 엑시타조 자랑하기. 야, 너 코데로이는 너 진짜, 너는 아니었는데 너 진짜 따라왔다 너. 코데로이는 계획이 없었는데 <laughs> 따라온 다육이. 와, 큰일 났다. 오늘 바구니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성형이 이번에 꽃나래 다육에 성형이 들어왔어요. 이 성형이 진짜 잘생겼죠. 사장님이 어쩌면 예측하시고 계실지도 몰라. 다부떼기 또 성형을 자 키우겠지 이렇게. 요 얘기가 이게 자구야 꽃대야. 옆에 물고 있는 게 꽃대네. 보면 성형 얘는 새끼인가 봐. <gasps> 한쪽엔 새끼 한쪽엔 꽃대 해갖고 막 못생겨졌어 얼굴이. 대박으로. <gasps> 그래도 예쁘다. 성형은 너무 잘생겨, 너무 좋아. 와, 돌덩이 같아요. 너무 예뻐. 너무 예쁩니다. 진짜로 완전 완전 예뻐. 자, 바구니가 너무 무거워서 일단 내려놓고, 자, 이번에는 황진이 고르러 오겠습니다. 저 황진이를 안 키워요. 그래갖고 황진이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황진이, 아, 포트가 너무 무겁다. 포트가 파이네. <laughs> 포트가 너무 커. 너무 커갖고 무거워. 자, 그리고 지나갑니다. 요 샤를로즈 머리밥 많은 거. 아, 있는데 거리대. 근데 가격이 너무 좋아. 크게 키우면 금방 예뻐지겠죠? 아, 진짜 얘는 샤를로즈도 개미지옥이야. 가자. 그래, 아, 요거 이름이 없어 제가 요번에 소개 못 해드렸는데 다음에 <laughs> 소개해드릴게요. 이게 잘못 소개해드리면 큰일 납니다. 자, 이제 뭐 보러 가냐? 플로라 지나가고, 저 그 금다육이 찾으러 가야 되는데, 와, 여기도 진짜 이쁜 게 이렇게 많아요. 여기도 예쁜 게 이렇게 많고, 아, 모노케로스티 어디 갔지? 모노케로스티 찾으러 가야 되는데, 진짜 모노케로스티가 환상 최고로 예쁜 아가가 왔어요. 최고로 예쁜 아가가 왔습니다. 아라베스크도, 아, 저기 솔라도 하러 가야 돼. 솔라도. <laughs> 정신이 하나도 없죠? 아, 죄송해요. 우리 보시는 시청자님들이 정신 하나도. <gasps> 모노금 22,000원. 예쁘다. 이야, 진짜 사랑스럽다. 정말 예쁘다. 저는 요걸로. 모노금. 예쁘죠? 모노금은 22,000원이에요, 여러분. 모노금. 그리고 여기 에케 몬타나도 저는 요거 하나 고를 거예요. 근데 지금 자, 에케 몬타나, 그 다음에 맞다. 아, 요번 시간에 제가 큐빅금을 드리려고 했었는데, 요 큐빅금은, 아, 요거 예쁘다. 요거 진짜, 얘 진짜 예쁘죠? 큐빅금 가격은 90,000원. 제가 지난 시간, <gasps> 어머! 모주 큰 거 팔렸다. <gasps> 그거 진짜 예뻤는데. 저 요거 큐빅금, 요거는 90,000원. 요 큐빅금을, 아, 요거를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셨어요. 이 큐빅금 진짜 예쁘다고. 요거. 이게 농장이 항상 같은 애기들이 막 여러 진짜 많은 애기들이 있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때때마다 출하하는 애기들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요번에 큐빅금 진짜 이쁘게 잘 들어왔다고 사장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. 오, 잘생겼다. 이게 진짜 예쁘다. 큐빅금. 저는 요건 진짜 구매 계획이 있었던 애거든요. 요 큐빅금은.
이거 너무 예쁘다. 9만원. 아, 요거는 다음에 할게요. 자, 큐비금은 제가 다음 시간 구매하는 걸로 이렇게 예약을 찜 해놓고, 자, 에케 몬타나 구매하러 살펴보겠습니다. 이야, 빨갛다. 8,000원이래요. 에케 몬타나. 어떤 느낌으로 할까? 이쁘다. 시뻘거니까 예쁘죠? 시뻘건 거 자꾸 예쁘다고 하죠. 그럼요. 새빨가니까 예쁘죠. 자, 이렇게 만져보고. 와, 진짜 너무 건강하고 이쁘다, 야. 아우, 기특해. 진짜 이렇게 예쁘게 큰 게 너무 기특해. 요거 에케 몬타나는 8,000원. 제가 가격을 얘기 안 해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고구마 100개 먹은 기분이어갖고 시청하기가 힘드시다고 하셔요. 알고 싶은데. 자, 요거 에케마리아 금 도전합니다. 아, 요번에 금다육이 이거 얘는 이제 얘가 저 더 좋아요. 에케마리아 금 34,000원이에요. 에케마리아 금은 34,000원. 이렇게 밭에서 바로 뽑아갖고 오셨나봐요. 그리고 어허, 이번에 금다육이 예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, 와, 여기 보세요. <gasps> 폴리린지 금 8,000원 대박이죠. 이것도 너무 좋아요. 혼자서 좋아갖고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, 아, 뭐 저렇게 혼자서 저래. 아니, 근데 여러분들은 신나지 않으시나요? 저는 엄청 신나던데. 얘는 이게 잘생겼네. 최대한 못생긴 애로, 좀 못생긴 맛으로. 이런 변이금은 가격도 착하고 만만하잖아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못생긴 맛으로 키워야 됩니다. 예쁘고 범듯하고 이런 게 아니라 최대한 못생긴 아가로. 자, 이렇게 좀 찌글찌글 못생긴 거. 얘가 못생긴 거는 최고로 못생겼어요. 너 그래. <laughs> 자, 못생긴 폴리린제. 그 다음에 와, 레드 다이아몬드 펄 색감 봐요. 진짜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색감이. 자, 에케 몬타나. 그 다음에 요렇게 <gasps> 스타보스를 안 골랐네. 자, 여기 요거는 스타보스 금. 스타보스 금은 얘는 9,000원인데 제가 9,000원하고 16,000원하고 전 16,000원 스타보스 금 고르고 싶은데 얘 소품 애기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. 소품하고 제가 요거를 어떤 게 더, 요것도 예쁘다. 스타보스 금. 요거 오늘 금다육이 많네요. 웬일이냐. <laughs> 그리고 여기 흑조. 흑조는 제 구매 계획에 있었던 흑조. 흑조. 예쁘다. 진짜 새까만 거. 이렇게 새까만 다육을 흑조가 쌍두도 있네. 6,000원. 자, 흑조, 요거 흑조. 그 다음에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이렇게. 자, 흑조는 제가 두 포트, 흑조는 두 포트 할게요. 흑조 하고, 오, 에케 몬타나 여기도 있다. 예쁘다. 기특하다. 예쁘게 크느라고 진짜 예쁘게 크니까 너무 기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. 흑조 이렇게 하고, 그리고 그 스타보스가, 아, 솔라. 자, 솔라 보러 갑니다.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져서야. 자, 솔라 군생 대박이죠. 솔라 군생은 12,000원. 진짜 대박이에요. 이렇게 이런 군생이 12,000원이면 요거 저는 짜잘짜잘한 애기들 그냥 할게요. 솔라 군생 12,000원. <laughs> 짜잘짜잘한 걸로 요렇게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오늘 금다육이가 좀 많네요. 자, 다부댁이 진짜 요것만 샀는지 나중에 한번 <laughs> 언박싱 할 때 보여드릴게요. 오늘 꽃나래다육에 화분이 신상이 들어왔어요. 그래갖고 요 화분, 오, 너무 예쁘죠? <gasps> 쨍하니 너무 예뻐요. 그래갖고 요 화분 저는 요거 두 개, 이렇게 네 개를 구매해가는데, 색상은 여러분 바디가 핑크 바디도 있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랜덤으로, 요것도 예쁘죠? 이렇게. 오, 이쁘다. 자, 이렇게 요 녀석들 저는 지금 요만큼 <laughs> 너무 예쁘죠? 요거 완전 쨍하니 예쁘네요. 이번 시간 다부댁 쇼핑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려요. 다음 시간 언박싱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